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신혼신의 강건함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을 3000년 전에 다윗의 궁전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아주 급한 걸음으로 다윗 왕을 알현을 합니다. 아니, 나단 선지자여, 무슨 일이 있습니까? 얼굴이 평안해 보이질 않습니다. 다윗 왕이시여, 왕이 다스리시는 이 땅에 아주 해괴한 일이 있어서 황급히 왕을 찾았나이다. 아니, 해괴한 일이라니 좀 자세히 말해보시오. 격한 감정을 억누르듯이 한번 심호흡을 한 뒤에 나단 선지자가 입을 엽니다. 왕이 다스리시는 이 성 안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그 옆집에 사는 사람은 그런데 반대로 아무 가족이 없고 그저 양 한 마리만 있는 굉장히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한테 이 양은 딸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같이 자고 같이 먹고, 딸 맞습니다. 딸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어느 날 이 부잣집에 손님이 왔습니다. 부자가 그 손님을 접대를 해야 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 양들 중에서 한 마리를 잡아서 접대를 해야 되는데 너무 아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다가 옳거니 저 옆집에 사는 저 친구의 저 양을 잡아서 대접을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는 그 딸처럼 하나밖에 없는 애지중지하는 그 양을 강제로 뺏어다가 그걸로 손님 대접을 했습니다. 뭐라고? 내가 다스리는 땅에 그런 극악무도한 일이 있단 말이요? 그 말을 들은 다윗 왕의 얼굴이 갑자기 분노로 이글거렸습니다. 노기에 찬 다윗 왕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얘기합니다. 당장 그놈을 내 앞으로 끌고 오시오. 내 그놈을 죽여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는 것을 보여주고야 말겠소. 우리는 다윗의 분노를 충분히 이해하죠. 근데 하나도 놀라지를 않습니다. 조금도 사실은 다윗 왕의 분노에 동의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얘기의 본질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는 엄밀하게 말하면 다윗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속의 부자는 다윗 왕이지요.
이 이야기 속에 가난한 사람은 다윗의 충신인 우리아지요. 다윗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부자입니다. 우리아는 단지 양 한 마리밖에 없는 가난한 사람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얘기입니다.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우리아가 지금 전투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궁전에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하고 동침을 했습니다. 그런데 덜컥 아이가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를 숨겨야 됩니다. 숨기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우리아를 최전방으로 보내서 거기에서 적의 손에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아의 아내가 과부가 되니까 우리아의 아내를 법적으로 자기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다윗은 두 가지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는 간음입니다. 또 하나는 살인입니다. 이걸 은폐하기 위해서 왕의 권력을 최대한 이용해서 자기 죄의 가면을 씌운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런 얘기는요, 동서고금 어디를 가더라도 흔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왕처럼 권력을 잡은 어떤 고위층, 상류층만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인간이 똑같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잘못할 수 있어요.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잘못을 시인하는 거, 죄를 고백하는 거, 이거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당장 내가 잘못했다고 하면은, 죄를 시인하면은 불이익이 닥치기 때문입니다. 배상을 해야 되고요, 형사적인 처벌을 받아야 되고요, 자칫 잘못하면은 내 인생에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못인 줄 알면서 그것을 은폐합니다. 합리화합니다. 특별히 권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진 권력의 힘을 이용해서 최대한도로 자기 자신에게 합법적인 면죄부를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 가면을 쓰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죠. 미국 출신의 소설가인 커트 보네거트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태초의 밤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저 소설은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쓴 거예요. 저 소설의 주인공이 윌리엄 캠벨 2세입니다. 윌리엄 캠벨 2세는 나치 당원이면서 미국의 스파이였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평생을 철저하게 가면을 쓰고서 산 사람입니다. 가면을 쓰다 보니까 더 진짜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더 극렬한 나치 당원으로 사람들한테 당국으로부터 신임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자마자 양심의 가책을 입은 캠벨 2세가 스스로 자수를 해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2차 세계대전은 4천만 명이 죽어나간 엄청난 전쟁이었습니다. 수많은 비극적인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드레스덴 폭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드레스덴은 독일에 있는 유명한 군수공장이 가득 차 있는 그러한 공업도시입니다. 이 도시를 미국과 영국의 연합군이 무려 3일 동안 밤낮 그치지 않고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이때 쓰인 폭탄이 당시로서 3만 9천 톤이었다고 합니다. 이때 죽어나간 사람이 13만 5천 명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캠벨 2세가 이렇게 회고를 합니다. 내가 글을 쓰고 있는 때로부터 약 21년 전 드레스덴은 미국과 영국의 공군기들에 의해 고성능 소이탄의 폭격을 받았다. 특정한 폭격 대상은 없었다. 그것은 유럽 사상 최대의 학살이었다. 그래서 어쨌단 말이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캠벨 2세는 자신이 저지른 스파이 활동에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스스로 자수를 했어요. 그리고 수십 년 동안 감옥에서 수감 생활을 하는 죄수의 신분으로 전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드레스덴 공습으로 인해서 13만 5천 명이 죽어나갔어요. 그런데 그 공습을 했던 그 공군 비행기 조종사들은 전혀 죄의식 없이 당당한 승자의 이름으로 영웅 대접을 받으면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엄밀하게 따지면 전쟁에서 이기고 지고의 문제 이전에 이거는 살인 아니냐. 그렇다면은 살인자들은 승자라고 하는 이름하에 지금 가면을 쓰고 저렇게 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 저자인 보네커트는 캠벨 2세의 그 주인공의 입을 빌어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우리의 가면이 바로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가면에 대해서 늘 조심해야 된다. 우리 자신이 가면이다. 물론 여러분들은 이 보네커트의 태초의 밤에 나오는 이 이야기를, 아니 그것은 2차 세계대전은 나치의 괴멸, 나치의 그 괴멸에 대한 승리이기 때문에 그런 시각으로 보는 것이 맞지, 그거를 이렇게 싸잡아 가지고서 매도하는 것은 옳지 않지 않느냐, 그런 이의를 제기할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원칙적으로 보면 그런 거예요. 정의든 불의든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만 놓고 보면은 생각할 것이 많은 거 아닙니까?
특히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살인을 정당화해버려요. 합법화해버려요. 평상시 같으면은 사람 하나 죽이면은 그 죄가가 얼마나 엄청납니까? 그런데 수십만을 폭격해서 죽여도 오히려 영웅 대접을 받아요. 그래서 양식 있는 전쟁 영웅들 중에는요, 자기가 사람을 죽였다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국가로부터는 훈장을 받았지만 평생 괴로워하면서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그래요. 가만히 보면은 우리의 가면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이 보네커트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하동에 가면은 하동 하회 탈이라는 게 있어요. 그 탈을 쓰고 사람들이 축제 때에 축제를 벌입니다. 탈을 쓰고 자기를 감추고 나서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하는 거죠. 사회적인 순기능이 있어요. 무슨 조로 이야기 같은 거 보면은, 예? 그 가면을 쓰고서 악당들을 무찌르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가면무도회 같은 축제가 벌어지면 모든 사람들이 가면을 쓰고 나와가지고 축제를 벌입니다. 그리고 축제가 끝나면 가면을 벗습니다. 여러분, 가면이 정말 벗어진 것일까요? 버네커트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당신 자신이 가면이다. 괴테가 지은 파우스트에 보면 멤피스토펠레스라고 하는 악마가 나옵니다. 멤피스토펠레스라는 악마가 이런 얘기를 해요. 빛 이전에 암흑이 있었다. 모든 것의 모태가 되는 암흑. 나는 태초부터 빛을 낳은 암흑의 일부이다. 건방진 빛은 이제 태초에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 밤과 다투며 그녀의 오랜 지위와 우주를 빼앗으려고 하고 있지만 성공하지는 못한다. 악마가 하는 얘기라 신빙성은 적어요. 근데 이게 터무니없는 얘기일까요? 빛 이전에 암흑이 있었다. 이 얘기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더라. 창조 이전의 상태가 뭡니까? 형체가 없는 무질서, 텅 비어 있는 상태, 그리고 깊은 흑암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생명. 창조는 뭡니까? 형체가 만들어지고 생명이 만들어지고 질서가 부여된 거예요. 그래서 창조 이전의 상태가 완전히 불식이 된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요, 흥미있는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는데 빛과 어두움을 가르셨다고 그랬습니다. 어둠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루를 보면은 낮과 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빛과 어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낮과 빛은 활동을 상징하죠. 밤과 어둠은 정지를 상징하죠. 휴식을 상징하죠. 그런데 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창조 이전의 무질서와 혼돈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흥미있는 것은 지구의 물만 아니라 궁창에 하나님이 물을 가두어 두었다고 그랬어요. 노아 홍수 때에 40주야에 비가 왔다라고 하는 그 비는 단순한 비가 아니라 우주에 가둬두었던 궁창이 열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창조 이후에도 하나님이 이 어둠을 남겨두셨다, 이 궁창을 남겨두셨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언제라도 이 흑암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궁창에 물이 쏟아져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감사한 거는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 한 가지를 하셨어요. 다시는 물로는 심판하지 않는다. 그래서 궁창에 물이 쏟아져 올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염려 안 해도 됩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염려 안 해도 돼요. 근데 하나님은 밤을 남겨놓으셨어요. 어둠을 남겨놓으셨어요. 상식적으로 밤은 휴식입니다. 상식적으로 밤은 재충전입니다. 근데 우리 속담은 뭐라고 얘기해요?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 온갖 범죄가 어둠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인간은 밤을 악의 무대로 만들어버렸어요. 밤이라고 하는 어둠이 상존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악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낮이 상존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는 선을 지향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낮과 밤이 공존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인간은 죽을 때까지 두 가지 가능성 속에서 산다는 얘기입니다. 선 아니면은 악, 두 가지 가능성 속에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이 두 가지 가능성에서 인간이 한쪽으로 경도가 되고 말았어요. 악쪽으로 경도가 되고 말았어요. 그건 우리 일상이 증명을 하잖아요. 선한 일을 한다, 착한 일을 한다, 힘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 악은 힘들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인간들은 악을 사실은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잘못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 이런저런 가면을 쓰는 거예요. 보네커트가 얘기한 것처럼 인간이 곧 가면이다 하는 말이 맞는 얘기예요. 여러분, 인간을 가리키는 영어가 뭐예요? person이라고 하죠. person. 인격을 뭐라고 합니까? personality라고 합니다. person이나 personality가 어디서 왔어요? 라틴어 페르조나에서 왔습니다. 페르조나가 무슨 뜻입니까? 가면이라는 뜻이에요. 연극에서 배우들이 착용하는 가면, 그게 페르조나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가면을 쓰고 사는 존재인 거지요. 물론 모든 가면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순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3일 굶었어요. 배에서 그냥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빵집 앞을 지나가는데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를 보고서 미칠 듯이 안에서는 요동을 칩니다.
돈은 하나도 없어요. 저거 빨리 집어가지고 도망가고 싶어요. 그런데 전혀 내색 않고 그 자리를 그냥 지나쳐갑니다. 그 순간 체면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는 거예요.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다들 공포에 질렸습니다. 아버지도 무섭긴 마찬가지예요. 근데 아이들 앞에서 함께 울 수는 없잖아요. 아빠 안 무서워? 무섭긴 뭘 무서워? 아빠만 믿어. 가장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부인이 있었어요. 결혼을 해서 항상 남편보다 늦게 자요. 항상 남편보다 일찍 일어나요. 그래서 남편은 한 번도 그 자기 아내의 맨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아침에 깨서 보면 벌써 화장을 쫙 해가지고서 있으니까 화장한 얼굴만 본 거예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화장이 점점 점점 짙어지면서 이제 분장이 되고 분장이 가장이 되고 가장이 위장의 수준까지 이제 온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아내가 늦잠을 잔 거예요. 깨가지고서 남편이 처음으로 아내의 맨 얼굴을 본 거예요. 화들짝 놀라면서 아내를 깨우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누구세요? 가면이 벗겨진 거예요. 근데요, 이런 거를 가면이라고 하면은요, 이런 가면은 꼭 필요해요. 본능을 억제하는 가면. 그래야 사람 사는 사이가 돼요. 본능을 억제하는 가면을 다 벗어버리면 우리는 짐승이 돼요. 인격이라고 하는 가면, 체면이라는 가면, 잘 보이려고 하는 가면, 품위를 지키고 사는데 너무너무 소중한 가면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건 이런 가면이 아니잖아요. 조선 영조 때에 박지원이 지은 호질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어요. 호질이 무슨 뜻입니까? 호랑이가 꾸짖는다, 그런 뜻이에요. 옛날 어느 고을에 벼슬을 아주 우습게 아는 북곽 선생이 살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대단한 학자라서 40이 채 되지도 않았을 적에 책을 1만 권을 지었어요. 그리고 육경을 해설한 책이 1만 5천 권이나 되었어요. 임금님의 칭찬이 자자할 정도예요. 근데 같은 마을에 동리자라고 하는 미모의 과부가 살고 있었어요. 수절을 얼마나 잘했는지 임금님께서 그 마을에 동리과부 지려라고 하는 정표를 내릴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 수절 잘하는 이 부인한테 아들이 다섯이 있었는데 다섯 아들마다 성이 다 달라요. 어느 날 이 다섯 아들이 모여가지고 대화를 합니다. 강 건너 마을에서 닭이 울고 강 저편 하늘에 샛별이 반짝이는데 방 안에서 흘러나오는 말소리는 어찌도 그리 북학 선생을 닮았을까?
그래서 다섯 아들이 문틈으로 어머니 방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세상에나 그 야심한 시각에 북곽 선생이 어머니 방에 어머니하고 마주 앉아가지고서 시를 읊고 있는 거예요. 야야야, 저 북곽 선생 맞지? 아, 맞긴 맞는데, 아, 근데 북곽 선생 같은 점잖은 어른이 이 야심한 시간에 과부방에 들어올 리가 있겠어? 맞아, 그럴 리는 없지. 아참, 우리 고을에 성곽이 무너져가지고서 여우가 들락거린다네. 그 여우란 놈은 천년을 묵으면 사람 모양으로 둔갑할 수 있대. 저거는 틀림없이 여우란 놈이 북곽 선생으로 둔갑한 거야. 이럴 게 아니라 우리 힘을 합해서 저 여놈을 때려잡자. 그리고는 다섯 아들이 문을 박차고 쳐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북곽 선생이 기겁을 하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을 쳤어요. 도망을 치다가 벌판에 똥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냥 온몸이 똥으로 범벅이 된 상태에서 간신히 올라오니까 호랑이 한 마리가 탁 지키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래서 겁에 질린 북곽 선생이 머리를 조아리고 호랑이 앞에 세 번씩이나 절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호랑이님의 덕은 지극하시지요. 대인은 그 변화를 본받고 제왕은 그 걸음을 배우며 자식된 자는 그 효성을 본받고 장수는 그 위엄을 취하며 거룩하신 이름은 신령스런 용의 짝이 되는지라. 천신은, 즉 천한 신하 자기를 말하는 거죠. 감히 아랫바람에 소없나이다. 그러니까 호랑이가 북곽 선생을 이렇게 꾸짖습니다. 내 앞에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너희들의 떠드는 천소리 만소리는 오륜에서 벗어난 것이 없고 경계하고 권면하는 말은 내내 사각에 머물러 있다. 그런데도 도회지에 코 베이고 발꿈치 잘리고 얼굴에다가 화두질하고 다니는 것들은 다 오륜을 지키지 못한 자들이 아니냐. 포승줄과 목실, 토끼, 톡 같은 형구를 매일 쓰기에 바빠 겨를이 나지 않는데도 죄악을 중지하지 못하는구나. 호랑이 세계에서는 원래 그런 형벌이 없으니 이렇게 보면 호랑이의 본성이 인간의 본성보다 어질지 않겠느냐. 대체 제거지 아닌데 취하는 것을 도라 하고 생을 빼앗고 물을 해치는 것을 적이라 하나니 너희가 밤낮으로 쏘다니며 팔을 걷어붙이고 눈을 부릅뜨고 노략질하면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심한 놈은 돈을 불러 형님이라 부르고 장수가 되기 위해서 제 아내를 살해하였은즉 다시 인간 사이의 윤리도덕을 논할 수도 없구나. 여러분, 재미있으면서도 쓸쓸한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지원은 이 소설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표리부동하고 가식적인 존재인지를 고발하고 있는 거죠. 오죽했으면 호랭이한테 질책을 당할 정도 인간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안에 그런 게 있어요. 표 안 내려고 가면을 쓰는 거죠. 평상시에는 몰라요. 다 멀쩡하죠. 근데 어느 날 방송을 보면은 가면이 벗겨진 실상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잖아요. 무슨 국회 인사청문회 같은 거 보면은 점잖은 사람, 그런 모범생, 그런데 구린내가 풍풍풍풍 나요. 세상에, 세상에 저 사람이 저 사람이.
깜짝 놀랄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간이에요. 단지 크고 작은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천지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혼돈의 상징인 어둠을 그대로 두신 건 다 이유가 있어요. 매일 밤마다 찾아오는 암흑처럼 우리 안에는 항상 그릇된 길로 갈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심각한 게 뭡니까? 자기가 가면을 쓰고 있는 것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이건 더 심각해요. 여러분, 다윗 보세요. 아니, 그런 극악무도한 놈이 어디서 당장 이리로 끌고 오너라. 내가 그놈의 목을 쳐가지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겠노라. 여러분, 지금 다윗이 이런 말할 처지가 아니잖아요. 자기가 가면을 쓴 걸 몰라요. 보세요. 우리아가 죽었어요. 그 아내는 과부가 됐어요. 그런 법적으로 과부를 아내로 취하는 것은 법적으로 하자가 없어요. 그 여인과 더불어 애를 낳았어요. 문제될 거 하나도 없어요. 문제될 거 없다. 법적으로 끝났다. 자, 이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목에 힘이 들어갑니다. 낯이 뻔뻔해집니다. 그리고 갑자기 선의 집행자가 됩니다. 그놈 당장 데려와라. 내가 친히 그놈을 죽여버리겠다. 여러분, 양 한 마리 훔쳤다고 죽여요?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이런 과도한 법 집행이 어디 있습니까? 법적인 자기 합리화가 끝나면은, 그래서 아무런 비난받을 일이 없다고 느껴지면은 이 사람은 더 정의로운 사람인 채 하는 거예요. 가면을 쓰는 거예요. 다윗 임금이요, 펄펄 뛰는 모습을 지켜보던 나단 선지자가 조용히 입을 엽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요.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요. 뭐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자를 데려다가 죽이겠다고 맹세를 해? 당신이 그 파렴치한 부자요. 당신은 밧세바하고 간통을 했어. 그리고 그 죄를 숨기려고 이젠 그 남편 우리아까지 죽이는 살인을 했어. 자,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최고의 권력자 다윗 왕, 왕이라고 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잡아떼지요. 당장 비밀이 새나가지 못하게 참수시켜버리고 말지요. 다윗이 위대한 것은 이 얘기를 들었을 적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생명의 기회를 다시 찾은 겁니다. 누군가 나를 질책한다. 쓰지요. 그런데 그 질책이 사실은 새로운 기회인 거예요. 새로운 생명의 기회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다윗 얘기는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얘기해 줍니다. 태초의 밤은요, 매일 계속됩니다. 다른 길로 이끌려고 하는 유혹은요, 이거는 밤이 매일처럼 찾아오듯이 항상 우리 주위를 운명처럼 떠나지 않고 맴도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외형적으로 하나님하고 관계를 맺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죄에 대해서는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만을 믿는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돈을 더 믿지요. 권력의 힘을 더 믿지요. 저것이 잘못된 것인 줄 알아요. 그런데 그거 하면 이익이 있어요. 그러면 눈을 질끈 감고 그 이익을 취하지요. 그리고는 태연하게 가면을 씁니다. 위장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11번째 생긴 계명, 들키지 말아라. 모든 사람들의 최대의 관심사는 들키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어쩌지요? 하나님은 다 아시거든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방법이 없어요. 가면을 벗는 것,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해결이 안 되면은요, 평생을 살면서도 아침에 눈 뜨고 부인 얼굴 보고서 누구세요? 하나님이 마지막 날 우리 보고 누구세요? 기독교 신앙이 뭡니까? 바로 가면을 벗는 거예요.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참회 기도를 하는 겁니까? 그게 가면을 벗는 거잖아요. 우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 성도들은 두 가지 과제가 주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연초에 하나님 앞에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도의 성숙을 이어나가겠나이다. 근데 진정한 성도의 성숙은 어디서 출발이 됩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으로 서는 것. 우리의 두 번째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과제가 뭡니까? 영혼의 추수입니다. 우리는 영혼의 빚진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차압이 들어오기 전에 반드시 갚아야 되는 채무자들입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을 받은 제자예요. 중요한 것은 복음을 들고 찾아가는 사람, 그 대상이 내가 정해놓고 기도하려고 하는 대상이 나를 안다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내가 어떻게 알려졌는가? 만약에 신실하지 못한 가면을 쓴 나의 모습이라고 하면은 복음은 얘기를 꺼내기도 전에 그의 마음의 문은 닫혀버리기 마련입니다. 진실함과 진솔함만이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눈 우리 모두가 거짓과 위선의 가면을 걷어치우고 진실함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바로 서서 풍성한 가을의 결실을 맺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